나도 잘 잤어? 호두 잘 잤어? 새벽에 엄마 왜 깨웠어? 어? 니 새벽에 엄마 계속 깨웠잖아. 호두야, 왜 깨웠는데? 어? 엄마 깨, 엄마 잠 못 자게 계속 깨웠잖아. 왜 깨웠어? 그러고 싶었어? 어? 알았어. 일어나자, 이제. 알았지? 어? 일어났잖아, 엄마. 일어납시다. 알았지? 어? 눈으로 말하지 말고 입으로 얘기해. 알았지? 어? 알았어. 알았다고, 일어난다고.